인천 아라뱃길 장독대 있는데 정원 같은 데를 왔습니다. 여기 써있네요. 매화동산 옹기원. 매화동산 옹기원. 옹기가 있는 곳이에요. 매화동산. 매화동산.
뭐를 헬스장 말이야?
이거 봐봐요.
어.
옹기가 있잖아요. 옹기. 매화동산 옹기. 옹기 있죠? 옹기. 매화동산이에요. 매화동산. 매화동산에 이렇게 항아리가 있어요. 인천 아라뱃길에, 아라뱃길에서 오른쪽에 여기가 좀 조용하고 운치가 있어요. 근데 다른 분들은 저기서 유튜브 찍는데 저는 이제 오늘 유튜버니까 따로 찍으려고 나왔습니다. <laughs> 다른 분들은 이제 찬양하는 분도 계시고 설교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이제 그런 거 않고 저는 이렇게 찍으려고 왔어요. 아이고. 인생은 별거냐. 강아지야. 그치? 강아지 있어요. 강아지. <laughs> 강아지. 강아지가 이뻐갖고. 강아지 보이죠? 강아지. 올라, 올라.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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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제가 오늘 이 모자를 쓰니까 굉장히 색다르게 보이죠? <laughs> 선물 받았어요. 선물 받아갖고 오늘 처음으로 지금 선물 받은 모자 오늘 받은 거 썼습니다. 쓰고 지금 찍는 거예요. 화면에는 모자가 참 잘 나오네. 조금 잘 나와요. 여기가 매화동산이에요. 매화동산. 매화동산이 임금님 똥은 뭐라고 해서요? 매화라고 하더라고요. 임금님 똥. 근데 매화동산이라고 하니까 똥동산이 아니래요. 장독대 이런 게 있는 게 동산인 것 같아요. 이쪽으로 쭉 가면은 그냥 운동하는 길 같아요. 운동하는 길. 제가 보니까 뭐 별것은 없는 것 같은데, 예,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햇빛이, 노을이 지금 질라고 하고 있어요. 노을이 지죠. 노을이 봐봐, 보이죠? 노을. 좀 빨갛게 보이는 게 노을이에요. 노을 멋있죠? 노을이 멋있어요.
인생 별거 아니에요. 즐겁게 살다가 웃으면서 살다가 한 세상 살다가 떠나는 거예요. 막 아등바등 힘들게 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즐겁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살아야 할 것 같아요. 참 인생은 별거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사는 동안 낙천적이게, 저처럼 이게 낙천적이게 살아요. <laughs> 원래 시인들은 낙천적이게 살거든요. 낙천적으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걱정해도 하루는 지나간다고 하더라고요. 걱정 안 해도 하루는 지나가고, 집이 아무리 크고 좋아도 방 하나에서 자지 여방 자다가 저방 자다가 하면은 불면증 와요. 한 군데서 꾸준하게 자야 불면증이 안 와요. 여기 밑에 가면은 강이 있어요. 강. 강 보여줄게요. 제가 강이 있거든요. 이 인천 아라뱃길 강줄기 물 흘러가는데요. 여기 봐봐요. 물. 여기 물 잘 안 보일까요? 물 보이죠? 조금. 예, 인천 아라뱃길 그 강줄기 여기 보이죠? 조금 아라뱃길 물줄기가요. 여기 이게 물이 있어요. 물이 흘러가요. 이게 이제 인천 아라뱃길 물줄기를 따라서 이렇게 유원지를 꾸며놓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제 막 뭐 팔고 막 시끄러시끄럽고 하는데, 여기는 좀 제가 조용한 데로 왔어요. 조용한 데로 잠시 물 흘러가는 곳을 보여줬습니다. 예. 여기 항아리도 보이죠? 항아리도 있고, 이게 보면은 항아리에 아무것도 안 들었어요. 뚜껑도 안 열어지게 했을 거예요 아마. 왜냐면 열면 다 사람들이 다 가져가거든요. 뚜껑 열어서. 제가 한번 열어봤더니 응? 뚜껑이 안 열려요. 딱 붙었어요. 본드로 붙여져 갖고 안 열립니다. 본드를 안 붙여놨으면은 사람들이 다 뜯어가요. 왜 사람들은 심리가 자기 집에다가 모셔놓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예, 그냥 못 가져가게 딱 막아놨어요.
항아리는 여기 항아리 매화동산 옹기원이에요. 여기가. 이곳은 매화동산의 후원으로 조성된 옹기원입니다. 옹기에는 매화나무 열매인 매실을 저장하고 관리합니다. 크고 작은 항아리 속에 매화나무 생산의 의미를 담았습니다. 아, 옛날에 이제 이렇게 했다는 것인데 지금은 뚜껑을 옹기에다가 뚜껑은 닫을 수 없잖아요. 열쇠는 못 채워주잖아요. 그러니까 다 저기 있어요. 막아줬어, 막아놨어. 못 열게 막아놨어요. 풍경이 한눈에 다 보입니다. 제가 이렇게 풍경을 한눈에 보이게 지금 촬영했어요. 인천 아라뱃길에서 여기는 좀 외곽이갖고 사람들 아는 사람만 알고 모르는 사람 모를 것 같아요. 외곽. 운치 있죠? 운치 있죠? 돌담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돌담으로. 저기서 지금 예배 봐요. 유튜브 찍는 거예요, 저기서. 저기 어영호 목사님하고 사모님 앉아 계셔서 저 조그맣게 보이는 분들이 어영호 목사님하고 사모님이. 예, 제가 유튜브 찍어갖고 우리 선생님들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검녀 요희강 선생 생가마을이구만요, 여기가. 검녀 요희경 선생님 생가마을. 여기. 여기 보이죠?
여기도 안 오는 것보다는 아라뱃길 왔을 때 한 번쯤은 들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조용하니 풍경도 좋고 하니까 한 번쯤 들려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이죠? 매화사 시예요, 시. 12, 12. 안민영 선생님이 12인 것 같아요. 다 읽으려면 힘들어서 안 읽는 거예요. <laughs> 저기 보면 저기 인천 서구청 경인항 인천 터널 나온대요. 여기 이렇게 해서 다 보이는 데가 이렇게 풍경이 들어가죠. 이거예요. 여기 공기 좋은 곳에서 이렇게 한번 유튜브도 찍는 것도 괜찮아요. 제가 갔을 때마다 조금 괜찮은 데만 찍어갖고 올려요. 이제 같이 공유하려고. 예, 여기 못 오는 사람도 있잖아요. 저도 오늘 처음 왔어요. 여기가 굉장히 유명한데도 처음 왔거든요. 들어가는 문이 두 개네요. 두 개를 거쳐야 들어갈 수가 있어요. 매화동산, 매화동산. 지금 오른쪽에 매화동산이라고 써 있어요. 가운데도 써 있고 매화동산. 이 뒤에도 풍경이 저렇게 저거예요. 이제는 돌려 절을 집어넣겠습니다. 매화동산, 매화동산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대나무, 이 대나무의 뒤에 이게 대나무, 대나무. 이쪽에도 여기 대나무예요. 이게 대나무, 대나무입니다. 대나무. 대나무예요.
문 하나 들어왔지. 좀 더 가면 또 문 하나 또 있어요. 문 하나 또 있어요. 문 하나 또 있습니다. 우리 정현수 목사님이 저기 계신데 정현수 목사님 여기서 찬양 하나 하셔요.
지금 찬양하는 거야.
어? 지금 찬양해? 여기서 해. 내 유튜브에서.
여기서 할게.
아까 그니까 서서 할 거야?
저거 기다리려면 아직 멀었어. 나 또 나가야 되니까.
앉아서 할 거야?
그럼 멀리서 해주는 게 낫지?
예. 예.
거기서 찍어줘, 나를. 내 걸로 찍어줘.
아니 유튜브 찍는 거요.
아니, 그러니까 내 걸로 찍어줘.
응? 가만 있어요.
나 셀카보다 저기서 찍어주는 게 좋아.
아니, 예.
찬양 한 곡 하고 가야지.
아니 지금 찬양 하시라니까 여기서 나랑 같이 있는 상태에서. 예. 그렇게 혼자 할 거야?
에이, 안 좋은데?
독차로 올 거야? 아니 괜찮아 해.
그래, 같이 해, 그럼.
난 아니야.
같이.
찍으면 주는 거지. 토크식으로. 자, 우리 정현숙 목사님이 오늘 모자 선물했습니다.
<laughs>
우리 목사님 찬양 잘 하시잖아요.
아니에요. 잘하지 않아요.
찬양 하나 하셔요.
길 잃은 철새처럼 주님 사랑 잃고서 목적 없이 방황하며 주를 멀리 떠났었네. 고달픈 인생의 길을 홀로 거닐며 어두워진 내 영혼 갈 길 몰라 헤매인 날 죽음의 늪이었네. 절망의 고통이었네. 주님 사랑 찾고자 내 영혼 갈망할 때 나를 다시 찾아오신 주 하나님, 내 영혼 기뻐 뛰며 주의 영광 돌리리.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멘.